이곳 호수정원에는 2.5km 거리에 있는 도심 속까지 왕복할 수 있는 국가정원 백길 나루터가 있습니다.
자기야, 신발 발 이렇게 올려봐. 발 이렇게 올려.
도심과 정원을 연결하는 아름다운 동선을 하루 30여 회
안 되지. <laughs>
더 힘들어, 이게.
운행하는 정원 드림호를 타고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꽤나.
갑니다. 출발합니다. 와.
순천만 국가정원 입구 중 하나인 지구동문은 지표를 뚫고 올라온 지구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관람차.
순천만 국가정원은 크게 동원구역과 서원구역으로 나눠지는데 지구 동문은 동원의 입구이자 순천만 국가정원의 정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와. 으, 추워.
지금부터는 지구 동문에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장미 정원입니다. 몽환적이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선사하는 이곳은 사랑을 고백할 때, 특별한 무언가를 축하할 때 등 우리의 일상에서 장미는
이쪽이 예쁘네. 우리 저쪽으로 갔네.
장미죠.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아직 장미 필
아직 안 폈네.
다양한
생각도 안
<laughs>
품종의 장미가 한층 이채로운 풍경을 만들어내고 트렐리스를 감싸고 오르며 피어나는 장미부터 장미꽃 언덕과 브릿지, 장미꽃 커튼 터널까지 장미꽃이 만발한 화랑을 거닐며 장미 정원을 만끽해보세요.
한다.
유미의 세포들의 캐릭터를 입혀 제작된 정원으로 사람의 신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유미의 세포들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유미라는 주인공의 일상생활 정원으로 거닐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 기둥 나면 안 돼, 혜은아. 저기 가면 누가 언덕 위에.
왼쪽에 위치한 노을정원은 서녘 하늘을 붉게 물들이는 모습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에 야트막한 언덕을 만들었는데요. 첫걸음에 닿을 수 있는 꽃밭은 기대, 사랑의 괴로움이란 꽃말처럼 그분들의 명복을 비는 마음을 담아 조성되었으며 외벽의 문구는 아리랑 가사를 강익중 작가가 직접 써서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별도 많고 우리의 가슴엔 꿈도 많고.
지리 재산이 백두산이라 동지 섣달에 꽃만 필 때 붉게 떨어지고. 저쪽은 이제 섬이야.
내 차는 그렇게 갔냐?